안녕하세요. 덱스터 근무하고 있는 진종현 슈퍼바이저입니다.
안녕하세요. 특수효과 저스트 이동훈 실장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촬영감독 박정훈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폴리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정성권입니다.
전 오우삼 감독님과 작품을 해보고 싶습니다. 적벽대전이라는 걸 찍었어요. 영화에 보면은 화약을 만들어서 폭발시키는 장면이 있어요. 오우삼 감독님이 밥차를 같이 먹으면서 니네가 화약을 만드니까 니네가 출연을 해라. 저는 그때 감독님 농담하신 줄 알았거든요. 진짜 출연하게 됐습니다. 적벽대전 보시면은 제가 나옵니다.
아니, 출연료는 받으셨어요?
출연료는 소주 한 잔 사주시더라고요. <laughs>
장르적으로는 좀 스포츠 관련된 영화 좀 촬영하고 싶어요. 복싱, 뭐 유에프씨, 링 안에서 하는 어떤 케이지 안에서 싸우는 어떤 액션을 조금 하고 싶다. 왜 그러면 얼마 전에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생각나서 아 이걸 좀 한번 써먹어야 되는데 아직 작품이 안 들어오고 있어서 좀 많이 불러주십시오. 뭐 액션, 격투, 링에서 하는 어떤 것들을 좀 기획하시는 분들 전화 주세요.
네, 예전에 윤제균 감독님 영화 중에 낭만자객이라는 작품이 있었거든요. 뒤에 뭐 감독님, 피디, 제작사 대표, 파이널 믹싱이라서 많이 와 계셨거든요. 그분들 앞에서 이제 폴리 시연을 하죠. 스튜디오 안에서 할 때는 저만 있으니까 크게 그런 게 없는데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 해야 되니까 좀 아찔했죠. 한 번에 해야 되고 또 그때가 조선시대 설정인데 물속에 숨어서 대나무 깔때기로 이렇게 호흡하고 있었어요. 김민종 배우가 뭐 자꾸 우 하면서 다시 올라가는 종이컵에 물 마시고 한 다음에 우 소리를 냈죠. 그, 그 영화에는 그 소리는 제 목소리입니다.
졸업 시절 나는 찌질이었다. 저는 조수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. 근데 그게 제가 찌질이라기보다는 경제적인 어떤 돈도 못 벌고 노동의 대가를 충분히 받지 못하고 이랬던 시기가 길게 있었잖아요. 지금은 뭐 살만하니 여러분 많이 영화 현장에 오세요. 사람이 없어 죽겠습니다.
땡땡 꼰대. 사실은 제가 꼰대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뭐 이것저것 좀 해보려고 하는 상황이라서 꼰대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을 그렇게 만나 뵙지는 못했던 것 같고,
있으신데 말은 못하는.
그럴 수도 있고요. <laughs>
엠지 세대와 작업을 하면서 가장 힘든 거는 줄임말 쓰는 거를 정말 못 알아듣겠어요. 얼죽아? 얼죽아라는 말을 안 지가 일 년이 안 돼요. 뭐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얘기하더라고요.
아이스 혹시 조댓구알이라고 아십니까?
예?
조댓구알.
욕인가요? 그, 어우.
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. 아. 조댓구알이라고 하거든요. 어, 카메라 보고 민규동과 함께하는 시네버스 조댓구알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어렵네요. 예.
민규동과 함께하는 시네버스 조댓구알.
나를 대표하는 영화 속 캐릭터는 뭐뭐다.
음, 미스터고. 작업하면서 거의 고릴라 수준이 됐던 것 같아요. 제가 애니메이션 쪽 작업을 하면서 고릴라에 대해서 계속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실제로 흉내도 많이 내고 그랬던 게 아직도 기억에 남네요.
마음 같아서는 아이언맨 같이 돈도 많고 초인적인 슈트가 있는 캐릭터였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라는 영화가 있거든요. 거기 두 캐릭터의 아버지가 나오는데 반반씩 섞여 있지 않나. 자식들하고 정말 친구처럼 지내는 아버지 캐릭터가 있고 교육적인 부분을 강압적으로 시키는 아버지가 있었는데 좀 그런 캐릭터에 제가 약간 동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
요거 하고 이 빈칸 딱 채우고 한번 넘어가겠습니다.
예. 아이언맨을 할 걸.
민규동과 함께하는 시네버스, 제가 민규동 감독님을 만나서 한 시간 정도 촬영을 하고 왔는데 민규동 감독님께서 너무 많이 잘 이끌어 주셔서 제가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하고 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아, 촬영 감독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깊게 관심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영상 보시고 많은 후배님들이 촬영 파트에 많이 오셔서 좋은 촬영 동료가 생겼으면 좋겠어요. 예, 감사합니다.
제가 그렇게 대단한지는 모르겠지만 짱짱한 현장 스태프분들이 다 오셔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. 그만큼 퀄리티도 높고 내용도 갖춰진 컨텐츠라고 보여집니다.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 영화를 하심에 있어서 어떤 분야가 어떻게 필요한지도 정확하게 아실 거라서 저는 이걸 꼭 추천드리고 봤으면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
민규동과 함께하는 시네버스 열심히 잘 만들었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많이들 봐주십시오.
민규동과 함께하는 시네버스
민규동과 함께하는 시네버스
레디?
레디
액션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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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민규동과 함께하는 시네버스 추천드립니다. <laughs>